안녕하십니까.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복숭아밭에 나와 봤는데요. 이제 복숭아가 익어가면서 이제 새들 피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새를 씻고 간편하게 퇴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를 퇴치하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가 여기 보시면 옷걸이거든요. 이 옷걸이로 어떻게 새를 퇴치할 수 있느냐 하면 새가 그렇다고 합니다. 새는 여러 가지 색깔을 구분하지만 노란색을 잘 보지 못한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옷걸이 말고 필요한 게 실인데요. 실을 1m에서 1m 50가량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나 세 개 정도에 이제 길게 이렇게 묶어줍니다. 이제 이렇게 쭉쭉 이렇게 묶어주죠. 그런 다음 이걸 가지고 군데군데 이렇게 걸어 두시면 됩니다. 나무에 이제 새가 많이 다닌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이제 군데군데 이렇게 걸어 두시면 돼요. 이 옷걸이를 걸어 둠으로 인해서 여기 실이 묶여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새가 지나가면서 이제 몸이나 날개에 이제 안 보이는데 뭔가 이제 건들린다. 그러면 얼마나 깜짝 놀라겠습니까? 눈에도 안 보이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놀라서 이제 새들이 안 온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이것도 이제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일단 올려보고요. 이제 옷걸이로 새를 퇴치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